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프로그램에 오셨죠? 주스멍 도르멍. 이게 제주어라고 했잖아요. 어떤 의미라고 했죠? 줍고 달리기. 네, 근데 플로깅이라는 용어가 제주어로 바뀌면 주스멍 도르멍이 되는 거죠.
저 평소에 플로깅 관심이 되게 많은데 오늘 플로깅을 했던 게 좀 가장 좀 인상이 깊었고,
지금 해양 관련해서 함께 이제 혼자가 아니라 다 같이 하는 거에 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<laughs>
오늘 바다 쓰레기와 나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게 된 사단법인 세이브 제주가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만드는 쓰레기 중에 60%는 다 포장 쓰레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대로 계속해서 쓰레기를 만들어낸다면 2050년에는 바닷속에 물고기보다 플라스틱 쓰레기가 더 많을 거라고 해요.
저희 대표님이 소개해주신 이제 플로깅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하면은 그런 플로깅에 관심 없던 사람들을 플로깅을 체험하게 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었습니다.
지침을 주는 이런 가이드고.
청년들이 되게 열심히 해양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귀 기울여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
올레길을 통해서 새로운 곳들을 되게 많이 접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주 올레는 제주도를 다시 오게 만들 수 있는 축복의 통로이다.
제주에 몰랐던 곳곳의 자연 명소들을 알고 가족이나 친구, 지인들 나중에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릴 수 있는 거, 정말 자연스럽게 또 새로운 사람들과 많이 만나고 그 과정을 의미 있는 활동과 함께하는 거, 그게 진짜 매력인 것 같습니다.